미세플라스틱, 우리 몸속 보이지 않는 습격자, 노년 건강에 숨겨진 위협. 안녕하세요, 프라임혜윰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몸속에 차곡차곡 쌓여 노화를 가속하고 건강을 위협하는 존재, 바로 미세플라스틱입니다. 충격. 우리 몸속 미세플라스틱 어디까지 왔을까? 최근 연구 결과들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뇌까지 침투. 인지능력 저하 우려. 미세플라스틱이 뇌혈관에 쌓여 혈전을 유발하고 이로 인해 인지 및 운동 능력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마치 뇌에 플라스틱 피떡이 생기는 것과 같죠. 급속 노화의 주범? 에이아이가 예측한 얼굴 변화. 영국의 한 폐기물 관리 회사가 에이아이를 활용해 미세플라스틱 노출이 장기화될수록 피부 염증, 조기 노화 징후, 심지어 피부색 변화까지 나타날 수 있다는 예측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우리의 노화 시계를 앞당기는 숨겨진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심혈관 질환 위험 오 배 증가. 이탈리아 연구팀은 동맥질환 환자의 혈관에서 플라스틱 입자를 발견했으며 플라스틱 오염에 노출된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뇌졸중, 심장마비를 겪을 가능성이 오 배 이상 높다는 충격적인 추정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이처럼 미세플라스틱은 단순한 환경 문제를 넘어 우리 몸 깊숙이 침투하여 염증, 호르몬 교란을 넘어 뇌 기능 저하, 급속 노화, 심혈관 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는 심각한 건강 위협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생활 속 플라스틱 폭탄 어디에 숨어 있을까? 배달 음식 용기와 일회용품, 뜨겁거나 기름진 음식을 담는 플라스틱 용기, 플라스틱 빨대, 일회용 비닐봉투 등은 열이나 마찰에 의해 미세 플라스틱을 더 많이 발생시킵니다. 오래된 생수병, 생수병 자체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용출될 수 있으며 특히 유통기한이 임박하거나 오래된 병일수록 함유량이 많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합성섬유 의류와 세탁 폴리에스터, 나일론 등으로 만들어진 옷은 세탁할 때마다 미세섬유, 미세플라스틱의 일종과 떨어져 나와 하수구를 통해 환경으로 유입됩니다. 현명한 선택, 건강한 노년을 위한 지름길. 완전히 피하기는 어렵지만 노출을 최소화하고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 대신 친환경 용기 배달. 음식을 덜어 먹을 때는 유리 스테인리스 용기를 사용하고 개인 컵과 텀블러를 생활화하세요. 외출 시에는 도시락통을 휴대하는 것도 좋습니다. 물은 끓여 마시거나 정수 필터 활용. 오래된 생수병은 피하고 수돗물을 끓여 마시거나 미세 플라스틱 필터가 적용된 정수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연 섬유 의류 선택 and 세탁 습관 개선. 옷은 면, 린넨, 울 등 천연 섬유 소재를 고르고 합성 섬유 옷은 세탁 시 미세 섬유 배출을 줄이는 세탁망을 사용하거나 세탁 횟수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보이지 않는 위협이지만 우리 스스로 정보를 찾아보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작은 노력들이 모여 우리의 건강한 미래를 지킬 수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미세 플라스틱, 이제는 그 심각성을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